그러다 보니 어, 우리나라는 쪽에 별 관심이 없었는데 해외에서는 오히려 관심을 많이 뒀던 적이 있었죠.
음. 야,
네.
음. 안녕하십니까. 예, 한 주간의 이슈를 풀어보고 여러분들 고민을 들어주는 예, 직방의 썰브라더 놀라운 부동산 놀부.
부자병법 박병찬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게스트를 모시고 진행을 할 거예요. 예, 유명한, 예, 요즘에 유튜브 틀면은 자주 좀 뵐 수 있는 분입니다. 예, 박정호 교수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주 힘, 힘들게 오셨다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땀이
예, 갑자기
숨 좀, 숨 좀 고르세요.
흐르시고 있고. 예.
예, 행사 장소가 바뀐 거 늦게 통보받았어요. 아,
아,
아하.
예, 아이고.
그러셨구나. 아, 예, 어렵게 또.
예. 아유, 뭐 그래도 아는 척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laughs>
<laughs> 아유, 아유,
아, 유명하신 분이세요?
예, 유명한 분 오셨습니다.
아닙니다. 아, 진짜 한번 와, 와보고 싶었거든요.
예.
저도 몇 번 봤어요.
어, 네네네.
자주는 못 보지만. 근데, 아, 왜 안 불러주시지 했는데, 영광입니다.
음, 아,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영광입니다. 요새 교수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아, 예. 저는 뭐 요새 뭐 방학이라서 <laughs> 모처럼 밀렸던 원고 쓰고 뭐 그런, 예, 책 쓰는 거 있고요.
네. 아, 책. 어.
네.
네.
그 다음에 저도 사실 요즘 너무 공부할 게 많아졌죠. 예, 학자로서 이런 말씀 드리면 참 송구합니다만, 아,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상식에 벗어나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음. 네. 어.
세상에 물가 상승률이 육 퍼센트래요.
네.
제가 머리털 굵어지고 나서 이런 걸 솔직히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네.
아, 너무 심.
그리고 어제 미국 물가, 소비자 물가 상승률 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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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퍼센트라뇨.
예, 예, 예.
네. 깜짝 놀랐어요, 저도.
예, 저도 무슨 오일 쇼크 때도 아니고 이런 상황에서 정말 우리가 알고 있던 경제적인 변화, 그다음에 우리 부동산 중심으로 해서 우리의 어떤 여러 가지 부동산을 바라보는 관, 이런 것도 대폭 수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요즘 방학이지만 좀 더 바빠졌습니다.
음. 음.
아,
네.
아, 네. 오늘 그럼 오셔서 저희가 이제 질문지를 좀 뽑아놨어요.
네.
아, 그래요.
한번 얘기를 이걸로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저도 유튜브에서 봤, 봤을 때 저 해외 사례들 얘기를 많이 했고, 조회수가 높은 게 또 일본 사례, 뭐 이거 때문에 바-, 무조건 뜨니까 핸드폰에 좀 봤었거든요.
네. 아, 예. 아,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어, 그 분석에 대해서 굉장히 흥미롭게 봤는데, 어, 중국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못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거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음, 음.
지금 평소에 이제 중국이랑 일본 부동산, 외국 부동산, 그리고 책에서도 외국 부동산 사례나 외국 경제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신다고 하는데, 이제 코로나가 이제 끝났잖아요.
네. 음. 네. 네. 음.
코로나가 경제적으로 큰 영향을 미쳤잖아요.
네. 예, 예.
이 이후에 세계 그 경제 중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 수 있을지 대략 예상되는 점.
네. 예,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원래 이렇게 단기간에 경기가 안 좋았을 때 경기를 회복하기 위해서 제일 손쉽게 하는 거는 돈을 푸는 거잖아요.
음. 네.
이 돈을 풀 때마다 일어나는 제, 대표적인 경제 현상이 자산 인플레이션이에요.
음.
역시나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난 이 년 동안 일어났던 대표적인 형태가 바로 자산 인플레이션으로, 어, 전 세계 우리 서울과 비슷한, 어, 메트로폴리탄 역할을 하는 주요 도시들의 뭐 흔히 말해서 좋은 부지들이 전부 아파트 가격이, 거주지 가격이 급등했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원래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만 하더라도 뭐 우리나라 부동산 너무 단기간에 급등했다. 분명 저도 동의하고요. 그것 때문에 심지어 정권도 바뀌고 뭐 많은 것들이 바뀌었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서울 집값이 급등했다라고 코로나십구 이전에는 그랬는데 코로나십구 그 이 년 동안 다시 서울 집값이 안정적이다라는 분위기로 완전 바뀔 만큼 주요 국가들의 부동산 가격 상승이 어마어마하게 됐어요.
음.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그 거주의 형태가 어, 영국 같은 경우는 타이니 하우스라고 해서 정말 작은 집이 유행이 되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 작은 집이 상설 어떤 허가받은 집이 아니라 가설이에요.
음. 네. 네.
예.
아.
그래서 어디 이런 빈 공간이 있으면 거기에 작은 집 하나 지어서 뭐 사는 형태로 건축 관련한 법규도 그게 허용해 주는 거로 바뀔 만큼 이 사람들에게 거주지를 제공해 줘야 되는 상황이 더 바뀌어 버렸죠.
네. 음. 음. 아. 음.
근데 그 과정에서 아까 질문 주셨던 중국의 부동산이 되게 흥미로운데요.
음.
원래 중국 경제는 크게 두 개 축으로 움직인다라고 보셔도 되거든요. 하나가 부동산이고 하나가 자동차입니다.
음. 음.
그런데 부동산이 좀 표현이 거칩니다만 정말 박살이 났어요.
음.
네, 진짜 박살이 났습니다.
맞아요. 음.
이런 상황에서 부동산이 완전히 이제 깨져버린다.
음.
그러면 어 진짜 중국 경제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는 위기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그래서 중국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laughs> 부동산 관련한 대출, 뭐 전부는 아닌데 일부 대출 금리가 기준금리보다 낮아요.
음. 음. 어.
우리 기준금리가 원래 기준이 되고 그 위에 가산이 붙는 거잖아요.
그렇죠. 가산. 네.
근데 부동산과 관련된 금리 중에 일부를 기준금리 이하로 잡았어요. 이 얘기는 부동산 붕괴라고 해야 될까요?
어.
부동산에 대한 큰 버블이 깨지는 걸 어떻게든 막겠다는 거예요.
막아보려고. 예.
네. 그만큼 지금 부동산에 대해서 굉장히 절박한 상황인데, 더 안타깝게는 하반기에 그 중국 정부에서는 이런 발표를 안 하는데요.
음. 음.
중국의 경제학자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가 있었었어요.
음.
외국에서.
네.
그래서 하반기 중국 경제 성장률 얼마로 보십니까? 했더니 와, 저도 이게 진짜 잘못 봤나 싶었는데 중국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를 예상하더라고요.
아.
<laughs> 이게 무슨 뭐 저 오이시디 선진국도 아니고, 그렇게 될 경우 진짜 부동산에 대해서 더 뭐랄까요?
네.
뭐 강력한 지원이 있지 않고서는 중국, 그렇죠.
살리기 어렵. 네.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뭐 중국의 부동산이 전부 폭락하느냐? 아, 이게 아니에요. 이게 정말 또 불편한 진실인데,
음.
저는요, 요즘 경제를 공부하려고 뭐 저희 분야도 공부하지만 제일 많이 읽는 책이 동물학이에요.
아, 동물학이요?
네, 네.
<laughs> 음, 음, 네.
오늘 뒤에도 저출산 얘기가 좀 있는데, 정말 우리도 동물이잖아요, 사실.
그쵸, 동물이죠.
이 동물을 보면서 참 많은 성찰을 얻게 돼요.
음.
대표적으로 이 동물을 보면 수컷들이 굉장히 화려하죠.
네.
뭐, 저 사자도 막 부리가 이렇게 있고, 뭐 공작새, 어, 공작새 좋네요.
네, 공작새.
공작, 공작새로 예를 들어볼게요.
네.
말씀 주셨으니까. 공작새의 수컷은 이 쫙 폈을 때 어마어마하게 화려하잖아요.
음, 음.
근데 가만히 보면 평소에 그 공작새가 그 폈을 때 그 화려한 걸 들고 다니려고 얼마나 불편하고 또 생존에도 참 어려워지는 거잖아요.
네, 무겁죠.
그런데 왜 동물들은 저렇게 진화 발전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동물학자들은 왜 그걸 그렇게 진화 발전했는지를 얘기를 하는 게 암컷으로부터 선택받기 위한 거라는 거예요.
음.
그쵸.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이렇게 살기 불편한 거추장스럽고 적에게도 나를 눈에 훨씬 잘 띄게 하는 화려한 걸 가지고 있음에도 난 살아남았어.
음. 음.
난 멀쩡해.
음.
그러니 날 선택해라는 걸 음. 보여주려고 동물들은 수컷들이 훨씬 더 이렇게 화려하다는 거예요.
음.
그런데 우리 인간도 똑같은 습성이 있어요. 사실 논리적으로 객관적으로 두 분, 예를 들어서 음. 갑자기 제가 진행을 하고 앉아있네?
어. 어, 너무 편해. 너무 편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갑자기 두 분에게 오십억이 생겼어요.
네.
부동산으로 그 오십억을 쓴다고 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 제일 좋은 데를 하겠죠. 오십오 최선의 선택.
최선의 선택.
네.
그러니까 그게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엉덩이에 깔고 앉으실 겁니까? 아니면 수익형 부동산을 사실 겁니까?
어, 저는 사실 나눌 것 같아요.
나눈다.
예.
아, 어, 역시 고수들이시네요.
저는 나눌.
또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
몰빵.
몰빵.
아, 원래 몰빵 스타일이에요.
<laughs> 또 스타일 다르구나. 아, 예. 예, 이해합니다.
네.
자, 그런데 사실 제일 경제적인 로직만 가지고 합리성으로 따지면 아니 평당 엉덩이에 왜 일억씩을 깔고 앉아있죠?
네. 음.
음.
그거는 로스잖아요. 수익이 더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물론 나중에 상승, 지가 상승 볼 수는 있지만 대부분 합리적인 영, 영국이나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일부는 수익성 부동산에 고민을 해요.
예. 음.
그런데 특이한 게 전 세계에 일정 수준 이상이 되면 엉덩이에 일억이 아니라 십억씩 깔고 있어요.
음.
그게 수컷의 본능과 똑같은 거예요.
음, 음.
저 댁이 어디세요? 했을 때, 아, 저 어디예요?
어. 네.
하면 그 다음에 많은 게 설명되잖아요.
음.
네.
그걸, 그렇죠. 그걸 원하죠.
그걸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음, 남자의 가오라고 하셨는데 제가 우연히 방송 보다가 박진영 가수 그분이 하신 얘기를 보고 아, 참 그게 그런 거구나 생각한 게 뭐였냐면 원더걸스 데리고 미국에 첫 진출을 했었을 때
음.
네.
여기저기 레코드 레이블사에게 저희 좀 같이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찾아다니는데 가끔 그, 그 회의하고 나서 관계자들이 이렇게 쫓아나오더래요.
네. 음. 음.
무슨 차 타고 왔는지 보고 무슨 시계 찾는지 보는 거죠.
어. 음.
그걸 통해서 얘가 그 충분히 같이 할 수 있는 경제력이나 어떤 그 이미 한국에서 어느 정도 성공한 사람인지를 가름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처음에 자기는 그런 거 싫어해서 안 했는데 그 뒤부터는 어쩔 수 없이 교섭력 때문에 그리고 업무의 원활함 때문에 음.
음, 음,
차를 좋은 걸 렌트했고 시계도 일부러 비싼 걸 찼다는 거예요.
타게 되고, 음,
음.
음,
그랬더니 진짜 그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일이 좀 풀렸대요.
음,
사실 이런 기질은 동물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도 그냥 뭐 의도해서 물어본 건 아니지만 뭐 대리라도 잡아드리려고, 아유 뭐, 뭐 선배님 그럼 어디로 제가 차례도 잡아드릴게요 해서 주소 그래서 어디 하면 어, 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게 있잖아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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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어 그리고 그런 어, 예.
아, 선배 여기 사시는구나. 음,
그런 것들 때문에 중국도 똑같아요.
음,
특 A급 동네는 안 떨어지고 더 올라가요.
음,
그런데 아까 지금 다 침체고 작살이 났다라는 건 흔히 말해서 미분양이 뭐 여의도만큼 새로 생긴 그런 데가 이제 박살이 난 거지, 희비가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어요.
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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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조심해야 될 게 중국의 부동산이 모두 안 좋아지는 게 아니라 지역마다 희비가 엇갈립니다.
예, 예. 양극화가 더 크게 벌어지고 있고, 안 좋은 데는 더 안 좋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네요.
네. 네. 이게 전 세계적인 흐름이에요.
음. 어, 사실 근데 이 현상이 벌써 뭐 오래전에 일본에서 나타났던 현상이잖아요. 일본의 고이즈미 총리 있을 때 컴팩트 시티 발표하고 이제 중심지로 이렇게 몰려서 하고, 그리고 그때 그 이전만 해도 이제 신도시 정책을 펴서 인구 분산화를 하려고 진행을 했다가 이제 그 신도시들이 다 이제 늙고 노후화되고 빈집이 돼버리고 그 현상이 벌어지고 나서 그게 또 중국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맞아요. 일어나고 있죠.
예.
근데 중국은 정말 특이한 게요.
음.
많이 가보셨겠지만 옆에 진짜 여의도 크기만한 게 전부 한 집도 안 들어가는 미분양이 생겼는데 옆에 또 짓고 있는 거.
예. <laughs>
아, 이건 진짜 정말 다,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어, 어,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야, 저 버블이 만약에 터지면 이건 진짜 걷잡을 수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아, 맞아요.
예.
예전에 우리 용인, 용인.
우리 십, 십사 년도 때도 이제 중국이 좀 안 좋았을 때 그,
예,
안 좋았었죠.
그때는 부양책이 좀 먹혔거든.
예,
음.
이번 부양책이 되게 막강한데 사실 아무도 장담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중심과 비중심의 어떤 격차.
음,
그러니까 일본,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내 스타트업들도 뭐 여의도,
음,
음.
음.
그러니까 명함을 줄 때 말이죠.
네,
아,
뭐 강남,
아.
맞아.
판교 이거 되게
안.
그래서, 맞아, 맞아, 맞아.
중요하고, 일본 같은 경우도 롯본기 쪽에 뭐 명함을 주면은
음,
음.
구십 도로 인사를 한다는 거죠.
음,
음.
뭐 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명함 때문에 자꾸 <laughs> 비싼 자리에 모이려고 한 스타트업들이 돈을 아껴야 되는데.
어. 근데 사람이, 진짜 사람이 기본적으로 그게 돼서 경쟁 의식이랑 남들보다 더 잘한 걸 보여주는
아, 참.
음.
과시욕이 아기 때부터 다 있어서 유치원에 차를 태워줄 때도 아기가 매일 새로운 걸 들고 가- 나가요. 갈 때. 그래서 보여줘요.
아.
그리고 자기가 뭐 없잖아요.
네.
그럼 한 명이 자전거 타고 왔어요.
네.
그럼 울어요. 자기 자전거 타고 내려와야 된다고.
음. 음.
음.
그리고 뭘 갖고 오면, 뭘 사면 그거 그 위에서 가서 갖고 오라고 그러고.
음.
그래서 뭐 있다 뭐 있다를 계속해요.
하하.
그거를. 그게 예.
우리는 행복한 거야, 아무튼.
그럼 우리는 그래서 뭐
그 일본 남자들이 많이 꾸미는 이유가 일본의 성비가 너무 안 맞으니까 튀지 않으면 장가를 못 가니까.
아.
아, 그래요? 러시아는 반대라던데?
우리는 편한 거예요.
러시아는 남자가 정말 부족하대요.
어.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다 결혼한다고.
그래서 러시아 이민 알아봤구나. 아닌가? 너 아니었나?
저는 이미 지금, 예. <laughs> 저는 이미 애가
우리,
<laughs> 그래, 그래.
둘입니다.
우리 다른 거 말고 직방티비의 주소지를 실리콘밸리로 옮기자.
<laughs>
<laughs>
아, 근데 저 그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음.
개인적으로. 저 아시는 그 분께서 좀 기업체 운영하시는 자산이 있는 분인데, 최근에 일본에 가셔서 후쿠오카랑 여러 가지의 골프장을 한 세 곳을 인수하셨어요.
음. 네. 네. 음. 네. 네. 오.
세 곳을 무려.
네.
근데 금요일 때 놀랬던 건 너무너무 저렴하게 느껴졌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분은 잘한 선택일까요?
음, 난 들었다. 아, 그거 궁금하니까 그분이 한국의 자산을 사도 되는데 일본에 가서 그
아. 네. 네.
일본 자산을?
싸다고 산 거예요. 싸다고 일본 자산을 선택했는데 일본에, 일본에서의 지금 골프장의 그 위상이 어떻게 되나, 가치가 어떻게 되나, 일본도.
안, 안 좋죠. 안 좋지만 너무 바닥이다라고 생각해서 사신 건데, 그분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음. 음.
<laughs>
뭐 골프장 정확한 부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해외 골프장이라 리조트를 사시는 분들 중에 일부는 한국 손님들을 글로 보내려는 생각이 많은
예, 예.
많아.
거지, 그 일본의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비즈니스하는 생각보다는 오히려 그 경로를 생각하시더라고요.
음.
음.
사실 골프, 골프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해외 골프 많이들 가시잖아요.
맞아요.
한국에서는 뭐 뒤에 팀 기다리고 하기 그러니까 막 빨리 돌기 바쁜데 해외 가면 좀 편하게 돌고
네.
편하게. 음.
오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최근 일본의 골프장뿐만 아니라 저도 매물로 몇 개 본 게 있는데 백 년 이상 된 료칸이
아. 어.
음.
세상에 삼천만 원에 나온 거예요. 예.
어, 엄청 싸네.
와, 예. 특히 그 홋카이도 지방에 있었던 그 료칸은 저도 가본 적이 있었거든요.
음.
정말 백 년 이상 된 료칸이고 한국인 관광객들이 너무 많이 와서 처음 그 료칸이 예를 들어서 요 부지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 확장한 거예요.
음. 예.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음.
그래서 막 미로처럼 돼 있어. 막 덕지덕지 막 가설 건물을 해놔가지고.
음.
어.
그런데 지난 한 이 년 정도 지났더니만 한국 손님 안 오고, 그리고 지-, 그 전에는 또 우리 한일 감정 안 좋아가지고 또 안
없지. 코로나 터지고. 예. 안 좋았지.
음.
예, 맞아요.
갔잖아요.
그때 그 생각나네.
그래가지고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제 진짜 내놨는데 가격을 보고는 깜짝 놀란 거예요.
음.
이 삼천만 원이면 진짜 미-, 큰, 적은 돈은 아니지만 밑져야
예.
네.
본전이라 한번 사볼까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아하.
음.
일본에 많은 그런 매물들이 나왔는데,
어.
네.
자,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어, 예.
그걸 바탕으로 우리가 얻는 중요한 시사점이 있어요.
아.
우리가 한 최근 한 십오 년 정도 일본 여기저기 관광들 많이 다니셨죠.
많이 다녔죠.
네.
음.
그 이유가 일본 지방 곳곳 다닐 때마다 의외로 볼거리가 많았었어요.
음, 새롭고.
음.
네.
예.
그 이유가 일본이 지금 우리가 하는 것처럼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전략으로 지방 관광 테마 육성 사업을 지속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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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견실한 일자리와 소득을 줘야 되는데 그분들에게 메타버스를 가리키고 인공지능을 가리킨다?
음. 음.
말이 안 되잖아요.
아, 안 되죠.
그러니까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지역 관광 어떤 테마를 만들자.
육성. 예.
예. 그래서 우리로 따지면 민속촌 비슷한 것도 막 지어놓고 스토리텔링 입힌 거 있잖아요.
예. 예.
여기가 여우 마을이래.
음.
예.
그 여우 마을 원래 여우 한 마리도 없었습니다.
어.
<laughs> 일부러 풀어놓은 거예요.
어. 어.
예. 그런 것들로 다 테마를 만들었는데 그리고 났더니 어떻게 됐느냐? 지금 그게 각 지방에 엄청난 재정 부담이 됐어요.
아.
생각해 보세요.
맞아, 맞아.
민속촌 같은 거 이렇게 지어놨는데 관리 운영하려면 관리비 계속 나가잖아요.
예. 관리, 관리. 어. 예.
바로 그런 것들은 끝이 보이는 투자죠.
음.
음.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 언젠가 다 작고하시고 그러면 거기에서 젊은이들이 가서 뭐 할까요?
서로 돌아가시고. 예. 관리 일꾼이 없어도.
안 하죠.
음.
음.
저도 료칸에 그때 아까 말씀드렸던 후쿠오카에 있었던 그 료칸에 앉아 있었을 때 죄송할 정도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와서 챙겨주실 때 아, 너무 미안할 정도의 그 나이 드신 분들이었는데 청년들 안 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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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마 우리 직방TV 보시는 분들 중에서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요즘 지자체가 하는 게 뭡니까?
음.
다 이런 거예요.
음.
뭐 무슨 전시, 박물관, 맞아요.
음. 맞아. 만들고 있죠. 음.
그리고 무슨 드라마 세트장 다 지방에 하나씩 하잖아요.
음. 음.
우리 쪽으로 오면 다 부지 제공하겠다.
음. 맞아, 맞아.
그 태조 왕건 끝난 지 십 년 넘었습니다. <laughs> 거긴 잘 아무도 안 가요. 바로 다 갔죠.
갈 사람 다 갔지 뭐. 음.
요즘 애들은 태조 왕건 뭔지도 몰라요.
음, 몰라요. 어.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느 지자체장이 자신의 공약으로 지역경제 활성화하겠다?
음.
아직까지 성공한 사례 솔직히 많이 못 봤어요.
음.
그래서 저는 그게 우리가 또 중요한 시사점을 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음.
그렇군요.
예.
아, 좋은 말씀.
맞아. 그거마저도 이 교통 부분이 이게 개선이 되지 않는 이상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일단은 그 어렵다는 지방의 활성화 정책, 그것도 어려웠거든요. 이제 그 강원도를 예를 들면 강원도에 산맥 있잖아요.
네.
그 산맥 너머로는 아무리 관광 유치를 해도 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갖고 매출 차이가 그, 그 속초나 이런 뭐 낙산 이쪽으로 이어지는 라인은
음.
음.
정말 돈이 안 되고 그 뭐 원주 안쪽만, 예, 그 관광의 그 자원들이 들어가고 돈, 돈이 되, 되고 뭐 이랬었는데 양양고속도로 뚫리고 나서는 바뀐 거예요.
달라지죠.
바뀌었어요.
네.
원래 안쪽에 돈이 모이던 자리가 돈이 사라지고 속초나 양양 쪽으로 돈이, 예, 쏠리게 되는.
음.
그래서 예, 지방 발전은 그냥 그 자체만으로 되는 건 아니고 교통적인 개선도 반드시 우리나라는 필요하다. 특히 이쪽 서쪽 라인 전라도는 이쪽 너무 열악하고 교통 기반이, 그리고 이 아래 바닥 라인도 경상도도 마찬가지로 좀 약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합치되면 좋지 않을까. 그게 아니면 여전히 수도권 강세 주변에 뭐 가평, 양평, 인천 라인 아니면은 뭐 양양, 부산, 뭐 케이티엑스랑 뭐 에스알티 이런 데 가는 데만 잘 될 거라서 그거는 우리가 좀 알고 있, 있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속초 아파트값 엄청 비싸요.
어, 엄청 비싸죠. 강릉, 속초 이런 거 지금 많이 올랐고요.
네. 음.
특히 그 세계적으로 외국의 경제연구소에서 가장 연구를 많이 하는 우리나라 지자체가 다 이 동해안 라인이에요.
음.
음.
왜냐하면 이천이십육 년이면 북극해의 두꺼운 빙벽이 다 녹아요.
아유.
우리나라 그럼 괌처럼 되겠네요, 완전히.
그- 그거와 관련된 건데 뭐냐 하면 지금 우리 한중일 전 세계에 어떻게 보면 제조 공장 역할을 하는 이 세 나라, 이 세 나라가 제조의 한 오십 퍼센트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전 세계 제조에.
음.
근데 이 세 나라에서 생산된 물건을 유럽, 북아프리카, 중동으로 수출하는 대표적인 경로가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는 경로예요.
음.
어, 그런데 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는 이 경로는 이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가야 되기 때문에 이 거리가 그렇거든요.
음. 음.
근데 더 빨리 가는 길이 있어요. 위로 가는 거예요.
유라시아.
저 북극해로 가는 거예요.
예.
이게 한 만 오천, 만 사천 킬로미터만 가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단순 계산만 해도 물류 비용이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요.
어.
그런데 왜 그동안 위로 안 가고 밑으로 갔느냐? 북극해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용을 못 하잖아요.
예. 얼어 있었으니까.
얼어붙으니까 쇄빙, 내빙 기능이 있는 선박만 있어야 가기 때문에 오히려 물류 비용이 싼 게
예. 음. 음.
음.
아니에요.
네.
그런데 지금 추세로 지구온난화가 계속되면 그걸 잘 했다는 게 아니라 북극해가 한 이천이십육 년이면 다 녹거든요.
음. 음.
그래서 사실 최근에 러시아가 쾌재를 부르고 있었어요.
음.
왜냐하면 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는 이 교역로가 전 세계 물동량의 삼십팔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다 보니까 요 근처에 있는 도시 국가들이 다 어마어마한 떼돈 번 나라들이 많죠.
음. 네, 부강, 부강한 나라들.
그렇죠.
네.
홍콩, 선박금융, 싱가포르 중개무역과 선박금융, 그 다음에 뭄바이, 그 다음에 두바이, 그 다음에 뭐 카이로, 다 어마어마한 세계적인 도시들이에요.
음. 음.
그런데 만약에 전부는 아니더라도 절반 가까이가 북극해를 이용하는 물동량으로 바뀌어버리면 더 싸니까.
음.
그러면 러시아 입장에선 제이의 두바이, 제이의 홍콩, 싱가포르가 저 위에 안 생기라는 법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들도 특정 도시를 무비자, 그 다음에 무관세 이런 특구로 지정해서 육성하겠다라는 계획을 자체적으로 수립을 하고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 과정에서 이 북극해 해로에 유럽 쪽에 뭐 그 로테르담 같은 종점지 말고
음.
음.
아시아 지역의 종점지로 제일 선택하기 좋은 데가 동해안이거든요.
음. 아, 음.
그래서 동해, 강릉, 부산 이쪽이 마지막 종착지를 우리 쪽으로 하려고
네.
음.
여기서도 연구를 많이 하고 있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 어, 우리나라는 동해안 쪽에 별 관심이 없었는데 해외에서는 오히려 관심을 많이 뒀던 적이 있었죠.
음. 야,
네.
음.
좋아해야 되는 일인지 <laughs> 어떤지
음.
<laughs> 애매하죠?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laughs>
네.